이야. 자, 이치란라멘 고쿠라점, 고쿠라점에 왔습니다. 이치란라멘. 라멘 이치란의 특징이죠. 요 책상, 독서실 라멘.
いらっしゃいませ、ご来店。いらっしゃいませ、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記入が終わりましたら前のボタンでお呼びください。失礼いたします。
자, 이치란 들어왔습니다. 뒤에 한국어 있잖아.
그래, 난 그거 보는데.
아, 한국어 하고 있나? 미안하다. 자, 신고맛, 진한 맛 요렇게 기록했습니다.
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。失礼いたします。
이야. 이야, 나왔습니다.
くださいませ。失礼いたします。
자, 이치란 라멘을 먹어보겠습니다. 오. 아따, 이치란 오랜만이네. 일단 국물 먼저.
얼마나 맛있게요?
자, 여기에 파랑 목이버섯 추가 때리 붓습니다. 음,
失礼いたします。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
그래, 이 맛이야.
失礼いたします。
음, 이 이치란 라면은 전통적인 돈코츠라기보다는 조금 현대인 입맛에 맞게, 한국 입맛에 맞게 <coughs> 그렇게 좀 개량된 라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음, 면보다는 이 이치란 라면 국물에 밥을 말아 먹는 요거를 가장 좋아합니다. 밥 아래 국물이 스며들어서 촉촉하니 고슬고슬하게 넘어오는 이게 저는 너무 좋습니다. 음, 다 먹었습니다. 아, 이치란 라면은 아, 정말 추천드립니다. 아, 좋다. 너무 행복하다. 아, 진짜 잘 먹었다. 오랜만에. 아, 어디, 입고 어디고?